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제 아내가 말입니다, 오늘 부산에 멀리 갔어요. 그래가지고 주말 아침인데 늦잠 안 자고, 아직 저는 결혼 입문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이제 유부남 형님들이 얼마나 부지런하게 자전거를 타왔는지 알 것 같습니다. 기회가 나니까 냅다 나오더라고. 그리고 오늘 간만에 6톤 바지를 입었는데 옛날 에덴밸리에서 다 찢어진 거.
하루 만에 컷 나셨네요.
MTB 라이더는 바느질도 잘해야 돼요. 바느질 횟수가 많을수록 실력이 늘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로컬 형님 두 분이 타고 계십니다. 한 분이 저한테 살이 좀 찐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원래 72에서 73kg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 80kg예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제 본 캐릭을 들고 왔고요. 연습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 어제 제가 그 비메오에서 갬블러라는 비디오가 있어요. 유명한 라이더들 있잖아요. 기획한 영상이거든요. 유료 영상이에요. 구매하는데 14,000원인가? 45분짜리. 근데 나는 이제 그걸 구매를 했지. 어제 밤에 반 정도 봤는데 너무 멋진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오늘 그걸 따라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점프를 할 때 저는 whip을 이쪽으로 하거든요. 이쪽으로 휙. 근데 라인을 이렇게 샥 그리면서 스크럽을 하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멋있게 할 수 있다고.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느낀 게, 아니야, 멘트 <laughs> 아주 자연스럽게 다시 이어갑니다.
네. 아, <laughs>
저 같은 경우도 그런데 앞이 가면서 뒤가 따라가는 느낌. 근데 고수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핸들링 거의 없어요. 핸들링 없고, 봐봐요. 여기서 눕히고 뒷바퀴를 보내는 거예요. 그럼 자전거의 방향은 이쪽으로 틀어졌죠. 가겠죠? 다시 눕혀요. 뒷바퀴를 이쪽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자전거 방향이 또 틀어지죠. 그러니까 이 뒤를 가지고 방향 전환을 한다는 느낌이 강했어요. 안 눕히면요, 뒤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죠? 근데 눕혀야 뒤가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 이거다, 이 느낌을 가지고 코너링을 연습하면은 나도 고수처럼 할 수 있겠다. 그래서 아침부터 냅다 연습하러 왔습니다. 여기서 하나 매뉴얼을 하고 그 점프를 해서 그쪽으로 랜딩을 하더라고.
연습을 몇 번 해보면 촉이라는 게 옵니다. 아, 이거는 아직 내가 덤벼들 그릇이 아니구나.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지금 그 느낌이 왔어요. <laughs> 금방 다시 생각해봤는데 이거 물리적으로 안 돼요. 안 되는 이유 설명 중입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서 다리를 쭉 뻗어. 다리가 뻗어진 상태야. 어떻게 도약을 하겠어? 다리가 뻗어졌는데. 다른 거! 여기서 점프해서 매뉴얼 랜딩을 하든 아니면 여기서 앞코로 찍고 다시 매뉴얼 랜딩을 하든 a little bit stylish하고 친구들한테 자랑하기 좋은 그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해볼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파크장에 사람이 없어서 연습하기 좋아. 너무 초반부터 잘해버리는데? 앞코를 콩 찍고 가는 그놈이 좀 비빌만 하네. 우와! 뭔가 공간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아. 으아! 금방 으아 소리는 제가 최선을 다한 게 아니고 으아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냥 시도였습니다.
그러셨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타시다가 뭐 좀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편하게 말해주세요.
예.
제가 아는 한.
예.
예, 궁금한 거라든지.
아, 지금 뭐 전부 다 안 돼요. <laughs>
<laughs> 맞습니까? 금방 느낌 딱 오는가? 어이구.
신혼여행은 잘 갔다 오셨어요?
아이, 그럼요. 한 달 전에 갔다 왔지. 금방 어이구는 여유 있는 거 봤죠?
어이가 없네.
어이구, 잘 안 됐구나.
하지마!
아, 일단 요 정도 해놨고 조금 더 연습해가지고 그럼 최종 결과 한번 보자고. 열심히 연습하던 중에 구독자분을 만났습니다. MTB는 10년 정도 타셨어요. 하드테일부터. 지금 또 전기 타시는데 이 전기 맛 한번 들리면 빠져나올 수가 없다니까.
지금 신세계를 체험 중입니다.
<laughs> 펌핑 트랙은 처음에 그 싱글길만 타셔가지고 이제 어디로 타야 될지 고민 중인데 제가 한번 도와주겠습니다. 클립 끼셨으니까 항상 관리를 준비하시고 아무리 잘 아시겠죠, 그거는? 네, 천천히 갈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down, up, down, up, 그리고 돌고 갔다가 down, up, 알고 엄청 잘 타는 건데 막 제가 까부는 거 아닙니까?
아유, 천만에.
오! 생각보다 훨씬 잘하시는데. 또 이렇게 하면 존못일 테니까 모자 살짝 쓰고.
컨트롤이 아직 부족하면서 너무 빨리 갔던 것 같은데.
네, 금방은 좀 빨랐어요. 그래서 속도 자전거에 매달려간 느낌이 확실히 있긴 있었어요, 금방.
그죠? 예, 예.
갑자기 자수가듯이 전기를 끄셨습니다. <laughs> 천천히. 오! 금방 코너에서 뭔가 몸이 압축되는 느낌 안 났어요?
예, 예. 요번에는 뭐가 조금 좋았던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요. 훅 소리가 났어요.
예, 예.
오늘 처음 만나신 분입니다. 오! 여기를 돌고, 그리고 여기서 자전거에 매달려 가지고 그냥 가다가 이렇게 가버리거든요. 그게 아니고 돌고 나서 빠르게 정신 차리시고 그대로 딱 다시 뉴트럴 포지션 가시고 여기서 down, up 한 번 하셔야 돼. 골반 빼고. 그렇지. 다시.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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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하시네. 확실히 10년 짬밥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닙니다.
잘 됐을 때 느낌이 확실히 틀린데요.
그렇죠. 그 느낌을 기억하고 그걸 쫓아가면 돼요.
예.
요 민지, 여기 있다 어쩔래 이씨. 아, 욕하면 안돼. 머리 왜 이렇게 길었어? 준석이 안녕?
태균이 형이에요.
준석이 아니야? 준석인 줄 알았다. 자전거. 어?
네, 주실 거 맞아요.
어 그래, 자전거만 보고. 누군지 잘 모르겠어. 안녕하세요.
한용이 형 친구야, 친구.
아유 그래? 이거 다
입문 2주차에 구청 다녔습니다, 저번 주에.
아씨, 나도 아직 고창 안 가봤는데. 자꾸 무시당하잖아, 고창 안 가서. 왜 민지가 왔을까? 좀 정신 집중하고 훈련하러 왔는데. 인사해 임마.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그래 민지야, 너 진짜 멋있더라 야. 요즘 드론 라이더 아니야, 드론 라이더.
오늘 1부 영상 나옵니다. 다들 기대하시죠. 잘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제발 QR 레버 방향 좀 똑바로 합시다.
깨요.
그렇지 그렇지. 아, 편안하다.
난지야, 그 다음 내 거 해줘라.
으이?
아, 저! 왜 그러는데 그쪽 사람들? 옆에서 내가 난지 갈굴 때 얼마나 조마조마했을까?
아, 왜 이렇게 하냐고. 이렇게 되면은 돌에 박았을 때 레버가 부러지거나 그럴 수가 있다고요.
자전거 있는 대로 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랄 좀 하자.
공기압은 40psi.
좀 평화롭게 좀 연습하고 싶었는데 저놈이 와가지고 다 조졌습니다. 아, 내 마음 잔잔한 호수인데 또 돌덩이가 들어왔네.
이제 밑 보여주시는 건가요? 오, yeah boy.
아니, 스크러 라인을 오른쪽 왼쪽 확 하면 좀 간지가 나게 된다는 사실을 알았지.
옆으로 날아가는 거 볼 수 있나요?
넌 그냥 좀 입을 다물어라.
<laughs>
기다려봐 임마. 느낌만. 어? 조금? 아, 또 나를 용기를 주는 거야?
5분만 기다리세요.
어!